아, top 점화.
한 이게 뭣도 한 번 더 할까?
그거는.
하도 좀.
아, 짱나네. 점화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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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쳐?
아니, 아니, 뿔까만 돼, 뿔까만 돼. 어디가 이게?
이씨, 개 같네.
이나이면. 아, 오만.
피 사백이 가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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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모스 또 못 갔어.
오, 씨발, 피 사백이 못 하란 말이야.
이게 더 해봤네. 나, 못 내리거든?
람머스가 빠를 거야, 아마.
나, 나 못 내려. 끝까지 가야 돼, 나.
에, 관리해야죠 뭐.
걸렸어. 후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후보 가야 돼. 나, 한 후보하다가,
이제 굴 나올 텐데.
이거, 오류 걸려가지고, 끊겨서 못 내리네.
조졌다, 점프 그거였네. 스마트 키였네.
못 갔네.
아, 굴 보소.
네, 하거든? 사람이 그냥, 됐다. 아직도 안 들어가지.
아, 이거 점화라서 쉽게 들어가질 못하겠네. 점화 아니면 녹일 수 있는데.
람머스 여기.
내려주세요.
네.
따로.
내가 녹을까봐 무섭네. 굴 개수 보소.
어,
굴로 킵해야지. 에헤이.
나 웬일이야, 품을 쳐나왔어.
<laughs> 자크 잘 왔네.
아, 뭐야, 이거. 와, 하이.
아, 형이 자크예요? 어? 형 왜, 형 정글이었어요?
나 정글 찍었어.
아, 진짜요? 몰랐어요.
아,
죽진 않겠지? 씨발.
형인 줄 모르고 정글 잘 왔네 했는데, 형이 어 하길래 람머스 보니까 형이길래요.
어떨 뻔했다, 진짜.
<laughs>
안 좋은 추억이 생각난다. 또 할래?
상대 텔 없어서 텔 못 쓰네요.
<laughs>
<laughs> 왜 텔 안 쓰나 싶었다, 씨.
에이드?
서준형이 살아서 더 웃겼어.
경치 차이 좀 나는구나. 방금 사 찍었네.
나 순간이동 있어. 나도 올라와줬어.
대포는 살겠고, 미니언 하나 죽겠네.
와, 순간이동 했었냐?
와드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바, 아, top mid 쪽에 붙으면 게임 쉽게 갈 수 있겠다.
아, 저 안 봐, 안 봐주셔도 돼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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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저 내려가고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얘 플을 빨리 쓰지. 플 빨리 쓰지. 가는 중.
형이 되는.
와, 저게 안 죽어?
아니, 야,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쓰지, 씨발.
나 죽고 있어?
어, 그걸 빨리 쓰, 진짜 빨리 쓰면 된다는데.
아, 이거 무조건 살리는 건데.
예.
아니, 막혔어요. 아, 존나 이해가 안 가네. 괜히 씨발 뼈 갔다가 나만 손해보고. 풀까지 날리고. <laughs>
top 라인 좋네.
다 안 털렸어?
아, 빼세요. 파이팅 하지 말고. Nice. Top, 더 좀 마.
아, 텔 있으니까 한 줄 더 밀어야겠다.
형 이쪽으로 돌아? 아니, 아니, 올라가지 마.
쪽으로 돌았나 보네. 저 주황집 발코니?
아.
미드 개 터지네.
하나 있어. 네. 쪄주세요.
오, 근데 보스는 씨에스 많이 이기네요. 제라스 있어서 그런가?
견, 견, 견장?
아, 빠르게 쏜다.
저 끌려서 죽었네. 그럼 최악인데? 내가 벗을 봐야 되나?
음, top은 괜찮아요.
이거 아니.
Top은 뭐 저마 들고 나오고도 뭐 하는데 이제.
어, 라모. 아, 라모.
오래.
오랩이야?
네.
얘네 어딘데? 뭐야? 나만 안 보여. 또 누가 아, 세 배. 어, 중앙 다 같이.
라모스 강 다 썼어요. 별 타기 뭔가 늦었다. 바로 썼어야 했는데. 레드 때문에 한 대만 더.
아, 한 방이
와, 이거 실화냐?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지.
럽카스마시점님 추천 감사히 가져간다요.
러카스 마시정님 안녕하세요. 어.
어, 좋겠다.
집안에 들어와.
오케이. 얘 벽공 해주시다.
나, 나.
나이스. 살았네. 나이스. 아트록스 킬, 아, 아스 킬 존나 먹네.
바로 탁 할게요.
나도요?
아, 안녕. 아, 형 방송 켰어요, 저. 혹시나 혼잣말 하는 줄 알까봐.
아, 그래?
<laughs>
누구, 누구, 누구 하면 안녕하세요 이러더만.
너무 좋아. 어떻게? 어? 이렇게?
오리아나 좀 못하긴 하는데. 뭐야. 어, 나이스. 야, 가지마. 못 잡, 못 잡는데, 왜.
차 있거든?
아, 미드가 너무 털리는데, 이거?
음, 족같네.
하냐?
아! 좆됐다. 아, 죽었네요. 모바일 롤? 아, 근데 난 모바일은 별로 안 땡겨, 롤. 아, 씨발. 그걸 맞고 쓸 수도 없고. 존나 족같구만.
나 아까
저번에도 말했어, 그거 한다고.
미드 너무 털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그랩 글래스 뒤지는 것 같은데?
잡았네? 어, 저것도 못 잡았어? 둘 다 죽었네? 어, 잡았다.
아!
에!
평타, 평타, 아니, 평타! 평타 쳐, 평타! 평타 왜 안 쳐? 광해 이거 평타인데. 아, 참.
방금 평타 치면 그냥 죽었지 싶은데.
어, 평타 쳐 이겼는데.
진짜 개머리판이 없네.
나 사서 앞비전, 앞비전 가까이 있어도 되는데. 아, 진짜 좀 심하네. 그들.
다 먼저 깨야겠다.
거기 있다, 거기. 레토나도 있다.
심해. 나이스.
이걸 안 못 쏘나?
욕 먹을게, 우리.
어. 와, 이걸 끌린다고? 개바 아니야? 아이, 씨발, 존나 당혹스럽네, 방금. 뭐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블리츠 좀 잘 끌더라고. 애가.
아, 네, 좀 당혹스럽게 끌렸어요.
아, 좀 잘 끌어, 진짜 애가.
그러게 말이다.
받을 수 있나?
야, 오리 죽어요. 어, 나 같으면 오리 잡았다. 오리 풀딜 넣으면 녹았을 텐데, 방금.
아, 너 샷건을 주지?
어, 뭐야. 우리 근데 뭐 버티면서 아슬아슬하게 잘하네.
방금 욕 먹었잖아. 내 죽고. 그, 난 top 일 차도 밀었고. 벽, 아, 이거 죽었다. 벽궁 맞으러 왜 가지? 벽궁각을 왜 주냐고. 죽었네. 어, 산다고, 저거를? 우와. 근데 저 존망했네.
떡배 싫어? 배울 줘, 배울 줘.
미친놈처럼 죽네, 진짜.
온다. 원래
빠질라고요.
어!
형, 레드 확인, 레드 확인.
어? 레드 없다, 레드 없다, 레드 없다, 레드. 아, 핑.
그거.
와, 갑자기 후드라, 후드라. 아, 뭐야, 뭐야.
에어본 보소, 씨발. <laughs>
이거.
아, 이거 골드야. 놀이기구 개꿀.
뭐야, 아, 불안하고 있네. 이야?
개꿀이네, 리얼.
안 막아.
자이언트.
제라스 스킬을 하나도 못 맞추네.
아, 이거 나 괴물이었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큰일 나는데, 이거.
죽는데. 하, 뭐요?
야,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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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헬 없냐?
저 죽어있잖아요. 이즈 살리러 아까 텔 써갖고.
아, 이거 좀 잡아, 이거, 그렇지.
존나 못막이 뒤졌네, 씨발. top도 밀리고. 이즈 물리자, 아, 그, 이즈, 뒤에 누가 봇 일 차 깨고 있는데, 뒤에 카사딘 텔 타가지고, 와, 그만 좀 해라, 이 미친 새끼야.
뭐냐, 얘?
아, 장신구, 팔아.
아, 치목 때문에, 씨발.
사람 많이 갈라나?
아, 이즈 때문에, 씨발.
안 가.
야,
갈래? 갈래. 갈라.
나 이거 지탄 한번 봐야 되는데.
저 정령 먹을 거예요.
하나 안 가?
어?
근데 모르는 것 같긴 한데.
아, 모르는 것 같긴 해. 나도 일단 가고 있긴 하거든.
네.
스마는 없다.
아, 보인다, 하나. 저쪽에 하나 있어. 아, 저쪽에 하나 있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파시냐, 저거? 나도 일로 내릴게.
어, 형, 개바 아니에요?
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튀는 않을 것 같아.
피 너무 날아갔잖아요. 베인 no heal.
어차피 안 하나, 게임?
아니요, 봇에서 올라왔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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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냐, 그거?
네, 저 안 죽어요. 저는. 패시브인데 뭐 죽어도. 힐 개꿀. 잡았다.
라크야, 이 새끼야.
아, 씨에스 계속 들어오네요. <laughs> 람머스 나왔어요. 겁나 빨리 굴러옴.
야, 나 존나 머리 날아감.
헐, 형, 저 상점 누르는데 왜 상점 안 열리지 씨발 하고 있었는데 적 상점 누르고 있었어요.
있나.
실화? 예, 여기, 여기 누르고 있음.
와. 북한 누르고 있네, 씨발.
개소름.
와, 다 웨이브 봐라, 씨발. 개사고다. 오리가 맞으면서 잘 버텼어, 내가.
<laughs> 아까 못한다면서 욕했잖아요.
근데 씨에스를, 씨에스 보니까 똑같이 먹고 있더라고. 어,
텔 탈 곳 와드 좀 해주지, 누가.
아, 좆됐다, 야.
아니, 탈 곳이 없는데, 없는데. 뭘 씨발놈들이, 뭘 니가 핑을 찍고 있어.
와! 와, 이거 좆됐는데, 게임? 아, 야, 형을 왜 앞에서 농성을 하냐.
적이 학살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형, 녹을 텐데. 형 죽었는데요? 버텨봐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잡는 게 낫겠다.
내가 삼칠육이다, 씨발. 차이 너무 난다.
그래놓고 데케 까고 있다니까요, 지금. 근데 쟤 겁나 빨리 와.
아, 뭐야, 뭐야, 뭐야.
베인 잡았네요.
그래서, 에나이스 그럼 이겼다, 그럼 이겼다.
전 죽었어요, 근데. 카사딘 때문에 진 것 같은데요. 진짜 베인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아,
가는 중.
전장의
저한테 뻑이긴 했는데. 너무 센데, 카사딘.
아이, 벌레 새끼, 진짜. 이거 왜 가냐, 이거를, 씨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존나 무난하게 이긴 줄 알았는데.
어, 조끼 없어져. 아, 그래도 자리 없구나. 이따가 하나씩 나오고.
이거, 이거. 와, 와.
키야 마무리.
잠깐만.
아, 이거 씨, 이게 이래 되나?
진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 먹어? 진짜 아까 먹고 갈까?
원래 토끼도 안 나고.
야, 뭐야, 이거, 씨발.
아, 이거 어떻게 이기지?
바로 갈 거야?
한타 한번 제대로 하는 방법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카사딘을 먼저 자를 방법은 없잖아요.
달리 방법이 잘 안 보이긴 한다. 제라스가 카사딘 bottom 박히긴 하는데. 베인도 존나 세고.
어. 개반이에요?
아, 존나 세다, 애들. 와, 카사딘 딜 봐라. 한, 딜 그냥 두 방, 두 방에 죽는데?
게임 참 어이가 없네.
카사딘 궁 두 방에 이질이 터지는데, 그냥.